사거리에서 내려주면 돼?
저 할 말 있어서 탔는데.
무슨 할 말?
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?
내일이 일요일. 아, 맞다! 네 생일이구나, 그치?
기억하세요?
그럼 내가 잊어버릴까봐 수첩에까지 적어놓고 다녔는데 어, 깜빡할 뻔했다. 안 그래도 챙겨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. 이렇게 큰 선물까지 받았는데 당연히 보답해야지.
뭐 사주실 건데요?
음, 뭐 받고 싶은데?
선물은 필요 없고 저녁 사주세요.
저녁은 당연히 사줘야지. 너도 나한테 저녁 샀었잖아. 선생님이 저녁도 사주고 선물도 사줄게.
뭐 그렇게까지 주시면 사양은 안 하죠.
그럼 우리 내일 몇 시에 만날까?
음, 여섯 시?
그래, 그럼 우리 여섯 시에 만나자. 선생님 전화할게.
네.
아니 왜 미역국도 없어? 윤호 생일이라며.
조용히 하세요. 저녁 때 서프라이즈 할 거예요. 윤호야, 얼른 와.
어.
저, 어, 어머님. 응. 세미나 때문에 지방 내려가서 내일 올라와요.
음, 그래, 들었다. 응.
아, 민호는 범인의 집 가서 자고 온댔지?
응? 응.
야, 윤호, 낮에 뭐 일 있냐?
낮에? 아니.
그래? 그럼 밥 먹고 아빠 사무실 가서 청소 좀 도와줄래? 용돈 줄게.
어.
다녀올게요.
그래. 오케이. 내보냈으니까 지금부터 시작합시다.
근데 애가 별로 서운해하는 것 같지 않다, 얘.
아, 왜 안 서운해요? 속으로는 완전히 삐졌는데 지도 남자라고 티를 안 내는 거죠.
어머, 안녕하세요. 민정아. 어머님 오셨는데.
너 아예 핸드폰을 꺼놨더라.
그 형수는 생일 파티 하나를 해도 꼭.
아, 아줌마가 식구들 다 담아오랬어요. 빨리 해주세요.
그 이윤호 생일 축하한다. 사고 그만 치고 공부나 좀 해. 이상.
그게 다예요? 덧붙일 말은?
없어.
네.
여보세요? 어.
어, 내일 준이 안 데려가는 거야? 엄마 물어보시던데.
아, 연습이 있어서 내가 전화 드릴게.
그래, 알았다.
저, 근데
화나셨어?
그런 거 같은데? 막 끌고 가셨어. 아니, 대체 뭐가 어떻게 돼가길래.
그래, 알았다.
울고 있는 나의 모습, 바보 같은 나의 모습.
윤호야, 정말 미안한데 급한 일이 생겨서 오늘 약속 못 지키겠다. 생일 축하 내일 해줄게. 정말 미안.
아, 시끄러워 죽겠네. 소리 좀 줄여.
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. 난 가까운 책방에 들렀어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.
마, 이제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의젓해져야지. 어? 축하한다.
사랑한다 윤호야. 공부 못해도 괜찮아 얘. 지금처럼 건강하고 씩씩해라.
임마, 축하한다. 이제 형님 좀 그만 괴롭히지.
사랑한다 이윤호! 사랑한다 이윤호!
야, 놀랬지? 이거 내가 만들었다. 나도 축하한다. 그 이윤호 생일 축하한다. 사고 그만 치고 공부나 좀 해. 이상.
사랑하는 우리 아들, 엄마만 알지? 자, 다 같이 생일
생일 축하해.
하느님께 감사드릴
야, 얘 진짜 놀랬어.
우리 윤호 아침상 담아줘서 삐졌었지?
네?
일부러 그런 거야. 기억에 남는 생일 되라고. 어때? 기억에 남을 만한가?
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윤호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한다.
좀 쑥스럽네.
하나, 둘, 셋.
뭉치세요, 네.
우와. 할머니도 하나 주라 얘. 이게 뭐야?
오늘을 위해서 건배!
건배!
윤호야, 잘 것 같아서 선물 우편함에 놓고 갈게. 약속 못 지켜서 미안. 생일 축하해.
선생님!
윤호야, 미안해. 아, 약속 못 지켰지? 수원 갔다 지금 오는 길이라. 갈게. 생일 축하해, 정말.
선생님! 촛불 안 켜주세요?
어? 아, 지금?
아직 생일 안 지났는데.
응. 자 꺼?
노래는요?
어, 선생님 음치인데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윤호. 생일 축하합니다. 와!
야, 이윤호. 내가 이 아픈 와중에도 눈에 보이는 게 있더라.
네?
사람이 숨길 수 없는 게 두 가지 있대잖니. 재책이랑
제 책이랑 뭐야?
뭘까?
거침없이 하이킥.